응? 코코, 너 처음에 왔을 때는 안 짖었잖아. 아유, 이제는 이게 뭔지 모르지만 불안해. 괜찮아, 괜찮아. 우리 코코 이제 세 번째인가? 네 번째인가? 어, 불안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, 깜깜해지고, 어, 우리 코코가 어디로 사라졌어. 차가 너무 더러워서. 그래서 청소 좀, 바깥에 청소 좀, 좀 해야 돼. 어우, 우리 강아지. 얘 좀 안정됐어? 으짜. 이제 다 됐다.